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저는 울산에서 상안토프러스 어학원을 운영하고 있는 김동현 원장이라고 합니다.
음, 네, 원장님.
네, 어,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원장님.
<laughs> 네. 네. 어, 생기부 관리가 중요하다라고 하던데 특히 세특 관리가 핵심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러면 저희 토프러스 학생들이, 초등 중학생 학생들이 준비할 수 있는 부분이 무엇이 있을까요?
음. 그러니까 실제로 대입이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수시 비중이 굉장히 크잖아요.
네,
근데 수시 내용에서 핵심적인 부분을 보게 되면 내신 지필평가 성적, 내신 성적에다가 수행평가인데 이 수행평가가 학교 생활기록부를 기록을 관리할 때 세부 능력 특기사항 이게 너무 중요한 거죠.
네,
그러니까 대학에서 학생부 종합전형을 활용할 때 내신 성적으로 일 단계를 통과하는 건 맞지만 이 학생이 고등학교 일 학년부터 이 학년, 삼 학년 때 진로와 관련해서 어떤 활동들을 했는지 이런 내용들이 실제로 평가 방식에서 그 내용이 들어가다 보니까 이 내용을 비단 특정 과목이 아니라 전 교과 과목에서 자기가 좋아하는 내용, 정말 했던 내용들을 담아야 하는데 여기서 하나의 관점이 학생들을 지켜보게 되면 고등학교부터 이걸 시작하려다 보니까 당연히 시행착오를 겪을까요?
음, 네, 네, 음,
안 겪을까요?
많이 겪죠. 네,
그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관점이 이 중요한 내용을 비단 고등학교 때부터 준비를 해야 할까? 그렇지 않을 수 있다는 거죠. 근데 가만히 놓고 보게 되면 우리 중학교 학생들도 수행평가 하나요, 안 하나요?
합니다. 네, 네,
당연히 하죠. 그럼 그때 그 수행평가 때부터 이런 연습을 열심히 했던 친구들이라면 고등학교 올라와서 진로 계열과 연결하는 부분이 더 수월하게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죠. 음,
해서 제 관점의 시점은 일찍 시작할 수 있는 중학교부터 이런 관리와 내용들이 좀 체계적으로 연습할 수 있는 경험들이 중요하지 않을까.
음, 음. 아, 네,
요런 내용의 연장선상에서 우리 토플러스도 요 내용이 좀 진행되고 있는 게 있는지가 제가 좀 궁금합니다.
네. 아, 네. 그래서 저희 토플러스도 이 부분에 대해서 공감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어서 학생들이 고등학교에서 생기부 관리에 실패하지 않도록 중학교 때부터 네, 수행 활동뿐만 아니라 그리고 여러 교외 활동들을 학교 생활에 그리고 자기가 선생님에게 제가 이런 활동을 했습니다라는 것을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보고서를 작성할 수 있는 네, 그런 프로그램들이 마련되어 있고 그때 중학교에서의 꼭 입학을 위한 입시를 위한 그런 생기부 관리보다는 내가 어떻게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라는 것에 대한 관리를 하면서 고등학교에 입학했을 때 성공적인 자기 생기부 관리, 그리고 특히 세특에서의 자기 내가 이런 사람입니다.
음, 그러니까요. 네. 음, 네, 네, 네. 음, 그쵸. 음, 맞죠. 음, 음.
그래서 제가 이과를 가고 싶습니다. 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그런 구체적인 보고서를 쓸 수 있는 활동을 저희 토플러스에서 프로그램으로 마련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음, 음, 네, 저도 공감합니다.
네.
네,
그리고 그와 이어서 하는 질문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초등학생들에게 다독을 통한 체계적인 writing 능력을 키우고 문해력 학습을 키우는 것이 중요한가요?
네. 음, 그러니까 제가 요런 공감을 할 때 실제로 고등학교 학생들을 많이 만나다 보니까 맨 마지막엔 결국 독해력에서 문제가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시간을 많이 두어 투자를 해서 문제를 풀어도 결국 영어 지문을 풀더라도 수학 문제를 풀더라도 국어 문제를 풀더라도 이게 한국어로 되어 있는 내용 이해가 좀 어렵다 보면 속도가 느린 거죠.
네. 네. 음, 그렇죠.
그런 내용을 비단 고등 때는 본격적 문제풀이를 해야 한다면 음. 이런 독해력이라고 하는 문해력 부분들이 과연 고등학교 때 해야 하느냐, 그렇지 않을 수 있고 중초등으로 낼 수 있지 않냐.
음, 네.
이게 제 생각이었고, 실제로 학생들이 글을 쓰라고 하면 이제 본인이 이 보고서를 써야 되잖아요.
네.
수행평가 관련해서.
그렇죠. 네, 네.
이걸 글을 쓰는 훈련을 중학교 혹은 초등부터 하고 올라온 친구들이라면 당연히 입시에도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네. 아, 네.
그런 내용이 전체 큰 틀의 맥을 같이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토플러스도 이 부분에 많은 공감과 그런 준비들을 이미 저희는 삼 년여 전부터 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음, 아, 음,
네, 영어 어학원이다 보니 당연히 영어의 다독을 위한, 영어 독서를 하기 위한 그런 준비도 저희가 십여 년 동안 하고 있고, 그리고 삼 년여 전부터 이런 문해력을 키워야겠다라는, 학생들에게 문해력을 키워줘야지 글을 읽고 이해하는 능력.
네, 음, 음,
네, 이게 방금 얘기하신 것처럼 영어 지문을 해석을 했는데 또 이해를 못하고 답을 찾지는 못하는 부분.
음, 그러니까요. 음,
그 이게 배경 지식이 부족할 수도 있고 또 한자어나 또 사자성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약한 부분들도 있다는 것을 느껴지기 때문에 고등학생에게 이러한 능력을 키워주기에는 이미 늦었다.
네네네. 음,
그래서 초등학교 삼 학년, 사 학년 때부터 예, 우리 프로그램에서 이걸 녹여서 이걸 키워주자라는 것을 목표로 저희가 문해력 프로그램을 네, 시작하고 있습니다.
음, 일찍 갈수록. 음, 음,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원장님.
네.
네.